십일월 이일 수요일입니다. 우리 교회는 오늘이 전도하는 날입니다. 깊어가는 가을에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지난주까지 뻥튀기와 물티슈, 마스크를 가지고 이천 명의 무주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오늘 또 복음을 전할 때 하나님이 예비하신 영혼을 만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은요, 창세기 사십이 장 십팔 절에서 이십오 절입니다. 사흘 만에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나는 하나님을 경외하노니 너희는 이같이 하여 생명을 보존하라. 너희가 확실한 자들이면 너희 형제 중 한 사람만 그 옥에 갇히게 하고 너희는 곡식을 가지고 가서 너희 집안의 굶주림을 구하고 너희 막내 아우를 내게로 데리고 오라. 그러면 너희 말이 진실함이 되고 너희가 죽지 아니하리라 하니 그들이 그대로 하니라. 그들이 서로 말하되 우리가 아우의 일로 말미암아 범죄하였도다. 그가 우리에게 애걸할 때에 그 마음의 괴로움을 보고도 듣지 아니하였으므로 이 괴로움이 우리에게 임하도다. 르우벤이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그 아이에 대하여 죄를 짓지 말라고 하지 아니하였더냐. 그래도 너희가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므로 그의 핏값을 치르게 되었도다 하니 그들 사이에 통역을 세웠으므로 그들은 요셉이 듣는 줄을 알지 못하였더라. 요셉이 그들을 떠나가서 울고 다시 돌아와서 그들과 말하다가 그들 중에서 시므온을 끌어내어 그들의 눈앞에서 결박하고 명하여 곡물을 그 그릇에 채우게 하고 각 사람의 돈은 그의 자루에 도로 넣게 하고 또 길 양식을 그들에게 주게 하니 그대로 행하였더라. 아멘. 요셉의 형들은 정탐꾼이라는 누명을 쓰고 삼 일 동안 옥에 갇히는 신세가 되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비참하고 억울한 처지에 놓이게 되자 비로소 과거에 요셉에게 저지른 죄를 떠올리며 진정으로 회개했습니다. 이러한 모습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참된 회개가 아닐까요? 양식을 구하기 위해 애굽에 온 요셉의 형들은 정탐꾼으로 몰려 억울한 옥살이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들이 아무리 자신들의 억울함을 호소해도 아무런 소용이 없었습니다. 형들은 비참한 곤경에 처하자 비로소 자신들이 곤경에 처한 이유가 과거에 저지른 죄악 때문임을 깨달았고 그때 저지른 악행을 입술로 고백합니다. 형들은 동생 요셉이 살려달라고 애원하는 것을 뿌리쳤으며 동생이 당하는 고통을 외면했습니다. 여러분, 죄를 회개한다는 것은 자신이 저지른 죄악을 구체적으로 고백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에게 죄를 자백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죄를 자백하는 과정에서 죄인들은 자기가 저지른 죄악의 심각성을 보고 인정하게 됩니다. 요셉의 형들은 동생에게 극악한 죄악을 저질렀음에도 한 번도 자신들의 죄를 시인하고 고백할 기회를 갖지 못하고 살아왔습니다. 그들은 아버지 야곱이 요셉을 그리워하는 모습을 볼 때마다 해결되지 않는 죄책감 때문에 아마도 마음이 힘들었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런 그들에게 죄를 고백하고 죄책감에서 벗어날 기회를 주셨습니다. 잠언 저자는 자기의 죄를 숨기는 자는 형통하지 못하지만 죄를 자복하고 버리는 사람은 불쌍히 여김을 받는다고 가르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주저하지 말고 죄와 허물을 하나님께 고백해야 합니다. 우리가 죄를 자백하면 그 순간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용서와 자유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요셉의 형들이 당한 곤경은 옥에 갇히는 것만이 아니었습니다. 형들은 자신들의 신분을 증명하기 위해 베냐민을 데리고 와야 했습니다. 형들은 이미 아버지 야곱에게서 아들을 빼앗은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또 다시 아버지 야곱에게 엄청난 슬픔을 안겨줄 수도 있는 상황에 놓이고 만 것이죠. 그 상황은 자신들이 저지른 죄악의 심각성을 더욱 깊이 깨닫게 만들었습니다. 그들은 동생 요셉에게만이 아니라 아버지에게도 엄청난 죄를 저지른 것입니다. 맏형 루벤이 나서서 요셉에게 못할 짓을 한 동생들을 꾸짖었습니다. 루벤 역시 과거의 죄로부터 자유롭지 못한 사람이었으나 하나님이 맏형의 입을 통해 과거의 죄를 책망하신 것입니다. 책망을 들은 나머지 형제들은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침묵을 통해 자신들이 형벌받아 마땅한 자들이라는 자각과 함께 참된 뉘우침의 모습을 보였습니다. 죄를 깨닫고 뉘우치는 형들을 보면서 요셉은 따로 나가 눈물을 흘렸습니다.
형들이 뉘우치는 모습을 보고서 요셉은 긍휼과 용서의 태도를 갖게 된 것일지 모릅니다. 이처럼 다시는 죄악을 반복하지 않겠다는 의지와 참된 뉘우침은 그 죄로 인해 상처 입은 사람의 마음을 용서와 회복의 길로 인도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진정으로 뉘우칠 때 의로운 길을 걸어갈 새로운 힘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죄를 자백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의로운 자로 성숙하게 하신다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사랑하는 큐티 가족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이 된 이후에도 우리는 여전히 죄의 문제로 씨름을 하게 됩니다. 우리가 저지른 크고 작은 죄 때문에 마음이 눌릴 때 하나님은 그 문제를 가지고 참회와 자백의 자리로 나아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참회하고 자백할 때 우리를 죄책감에서 해방시켜 주시고 우리에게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갈 새로운 힘을 공급해 주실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회개하게 하시는 하나님을 보게 됩니다. 우리 모두 다 회개할 기회를 놓치지 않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긍휼과 은혜가 여러분 모두에게 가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도 승리하십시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뜻대로 고난받은 요셉은 결국 하나님의 뜻을 성취하는 영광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형들은 같은 언약의 가문에서 자랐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범죄하여 오랜 세월 괴로움 가운데 살아왔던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하루도 어려움과 고난 가운데 처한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엔 크리스토, 그리스도 안에서의 삶을 살아가게 하시기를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